네, 고객님, 이 위커버를 열어보시면요, 이 뒤쪽을 한번 돌려보세요. 보시면은 이렇게 모터 커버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모터가 있고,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면 물 이렇게 이동관이 있습니다. 이 물 이동관이 이 위커버랑 이 물 이동관이랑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지만 이 모터에서 물이 이렇게 따라서 올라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장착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모터를 다시 분리를 하고요. 이게 제대로 장착이 되어 있어야지만 이게 물을 위로 따라서 이 안으로 위커버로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바깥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다시 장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다시 장착해서 완벽하게 이게 맞물리는 모습이 보이시죠? 이렇게 완벽하게 맞물려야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물이 여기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반드시 이 모터 커버도 착용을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